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는 행각에 모이거늘.
어렸을 적 가장 즐거운 일은 만화 영화를 보는 것이었습니다. 우주소년 아톰, 요괴인간, 마징가제트, 은하철도 구구구 등 완전히 푹 빠져 있었습니다. 중고생 사촌 누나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후라이보이 곽규석이 사회를 보는 쇼쇼쇼를 즐겨보았습니다. 김추자의 님은 먼 곳에를 따라 부르며 춤을 연습하는데 전 정말 이해가 안 갔습니다. 또 어른들은 뉴스를 즐겨보았습니다. 어른들은 아이들에게 만날 똑같은 만화 영화를 왜 보느냐고 하였습니다. 어린 내가 보기에는 뉴스가 만날 똑같은데 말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까만 학생복을 입고 하얀 칼라를 달고 머리를 양쪽으로 땋은 여학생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김추자의 노래 가사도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대학에 들어가서는 뉴스를 보기 시작했지요. 만화 영화는 더 이상 보지 않습니다. 저의 욕구가 변화된 것입니다. 성경에도 급격한 욕구의 변화를 경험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성전 문 앞에 나면서부터 장애를 가진 지체장애인입니다. 늘 정해진 시간에 사람들이 그를 안고 나와서 성전 문 앞에 두어 구걸하게 하였습니다. 오늘은 재수가 좋으려나? 누가 만 원 한 장이라도 주는 횡재가 있을까? 이게 그가 가진 욕구의 전부였습니다. 저쪽에서 몇 사람이 무리지어 성전으로 들어오기 위하여 자기 쪽으로 걸어옵니다. 그는 최대한 불쌍한 표정을 지으면서 손을 내밀고 지그시 올려보았습니다. 그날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돈 한두 푼을 바라면서 말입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그의 손을 잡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하면서 그를 일으켜 주었습니다. 지금까지 생각지도 못한 이상한 힘이 불끈 솟아오르면서 발과 발목이 힘을 얻었습니다. 성경에 따르면 이 병 나은 사람이 일어나서 맨 먼저 한 일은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은 일입니다. 그들을 꼭 붙들었습니다. 이 많은 인파 가운데 자기를 고쳐준 사람을 잃을까 봐 놓지 않은 것입니다. 그는 도대체 자기에게 일어난 일이 무엇인지를 알고 싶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도대체 누구인가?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고 하였는데 도대체 그 이름은 어떤 이름인가? 궁금하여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욕구의 변화가 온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여러 가지 변화가 일어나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내가 바라는 것이 변한다는 점입니다. 이전에는 그것이 없으면 안 될 것 같았던 것이 더 이상 중요한 것이 되지 않고, 이전에는 관심도 갖지 않았던 것이 관심의 초점이 됩니다. 육신적인 욕구는 약해지고 영적인 욕구가 강해집니다. 남편이 부동산과 주식에 투자했는데 돈이 반토막 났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어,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기지만, 남편의 믿음이 식어서 일주일에 교회에 서너 번 나가던 사람이 주일날만 겨우 나가는 모습을 보면 안타까워서 잠을 이룰 수 없습니다. 자녀가 공부 잘하여 스카이 대학에 들어갔다는 합격 소식을 들었을 때보다 자녀들이 은혜 받았다는 소식에 더 크게 기뻐합니다. 사위나 며느리를 맞을 때 학력이나 재력이 아닌 신앙과 인간성을 먼저 봅니다. 과거에는 나의 욕구가 모두 이기적인 것들 뿐이었는데 예수 믿고 변화된 후 하나님의 다스림이 온 세계에 펼쳐지기를 바라는 욕망이 내 안에 가득하게 됩니다. 김구 선생은 일찍이 자신의 소원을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일찍이 우리 독립정부의 문지기가 되기를 원하였거니와 그것은 우리나라가 독립국만 되면 나는 그 나라의 가장 미천한 자가 되어도 좋다는 뜻이다. 실제로 상해 임시정부가 조직될 때 김구는 안창호 선생에게 찾아가서 임시정부의 문지기로 써줄 것을 부탁하였습니다. 김구 선생님의 당부입니다. 우리나라의 청년 남녀가 모두 과거의 조그맣고 좁다란 생각을 버리고 우리 민족의 큰 사명에 눈을 떠서 제 마음을 닦고 제 힘을 기르기로 낙을 삼기를 바란다.
영혼을 끌어 부동산과 주식에 투자하다 보니 주님을 위한 마음의 자리가 남지 않았습니다. 좁디 좁은 목표에 집착하느라 민족을 위한 사명이나 하나님 나라를 위한 헌신을 잃었습니다. 주여, 이미 욕구의 변화를 경험한 저희들, 유치한 욕망을 채우기 위하여 아등바등하는 과거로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